브이씨알.
아, 안녕하십니까. 민주노동당 아, 노회찬 의원입니다. 아, 오늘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자 등록과 관련해서 아, 등록에 임하는 아, 저희 각오와 아, 또 당부의 말씀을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민주노동당 당원 여러분, 저는 오늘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로 등록하였습니다. 지난 삼 년간 민주노동당 국회의원 노회찬이라는 직함이 주는 무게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 노회찬으로 이 자리에 서니 역사와 국민에 대한 막중한 책임감으로 저희 어깨는 더욱 무겁습니다. 그 막중한 책임감 감당하겠습니다. 감당할 자신이 있습니다. 평등과 통일, 해방 세상을 건설하기 위해 피와 땀으로 노력해온 수많은 선배와 동지들, 그리고 민주노동당에게 희망을 걸고 있는 대한민국의 노동자와 서민이 있기에 저는 대한민국 최초의 진보정당 출신 대통령이 되겠노라는 결의와 포부를 다시 한번 당당하게 밝힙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의 서민들에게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까? 저는 이천칠 년 대선을 사회 양극화 조장 세력과 사회 양극화 해소 세력 간의 일대 결전, 야만의 나라를 지속할 것인가 인간의 나라로 나아갈 것인가를 갈림길이라고 규정합니다. 이번 대선은 사회 양극화 조장 세력이 만든 약육강식과 대결의 논리만이 횡행하는 야만의 나라를 지속할 것인가, 아니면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고 연대와 평화, 인간과 복지의 가치가 충만한 인간의 나라를 만들 것인가를 선택하는 역사적 선택의 장이 될 것입니다. 민주노동당에게 이천칠 년 대선은 당이 정체할 것인가 도약할 것인가의 갈림길, 대한민국 역사가 진보할 것인가 퇴보할 것인가의 갈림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면 민주노동당은 정체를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진보정당에게 정체는 곧 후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민주노동당의 정체와 후퇴는 곧 사회 양극화의 심화이며 민주노동당에게 희망을 걸고 있는 서민들의 좌절이고 대한민국 역사의 후퇴입니다.
그러하기에 민주노동당 대통령 후보가 되어 대한민국 최초의 진보정당 대통령, 진보정당 출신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저의 각오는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 노회찬이 민주노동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 가장 감동적으로 민주노동당의 정책과 비전을 국민들에게 전하겠습니다. 희망과 감동의 정치를 통해 대통령 선거에서 삼강 구도를 만들어내는 돌풍을 일으키고 이어지는 이천팔 년 국회의원 총선거를 한나라당 대 민주노동당의 양강 구도로 돌파하여 민주노동당의 기관차가 되겠습니다. 누가 한나라당 후보와 맞서 대통령 선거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민주노동당의 제이의 도약을 이끌어 대한민국을 흔들림 없는 진보의 궤도로 진입시킬 수 있을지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꼼꼼히 따져봐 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의 예비 후보자로서 국민들 앞에서 다른 예비 후보자들에게 제안을 하겠습니다. 한나라당 유력 대선 주자들은 이미 엄청난 자금을 대선 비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관리위원회에 선거 비용으로 신고하고 있는지조차 의심스럽습니다. 사실 차떼기로 대선 자금을 조-, 조달한 정당의 대선 자금 규모는 물론이거니와 대통령직을 걸고 밝히겠다는 노무현 대통령의 지난 대선 자금의 규모와 조달 방식, 지출 경로 등의 실체가 제대로 드러났다고 생각하는 국민은 없습니다. 이런 구태 이번 대선에서 끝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제안을 합니다. 모든 대선 예비후보들은 국민들 앞에서 첫째, 대선 불법 자금을 받지도 쓰지도 않겠다. 둘째, 만약 불법 대선 자금을 받거나 쓸 경우에 후보를 사퇴하겠다. 셋째, 예비후보자 활동 과정부터 선거자금 사용 내역을 인터넷으로 공개하겠다. 넷째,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자와 본선 후보자의 후원회를 둘 수 없어서 불법 대선 자금을 조장하고 있는 현재의 정치자금법 등 선거 관련법 개정 논의, 개정을 논의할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를 즉각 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서약하자는 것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대선 자금 문제로 대통령과 검찰총장이 낯을 붉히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모든 예비후보자들이 서약에 동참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야만의 나라를 넘어 인간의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민주노동당 노회찬의 장도에 애정과 격려를 보내주십시오. 얼마 전 영면하신 허세욱 동지가 가장 좋아하였던 민주노동당 창당 일 주년 기념노래 한 구절처럼 인간이 인간답게, 기회가 평등하게, 노동이 아름답게, 민중이 주인되게 하는 인간의 나라를 만들어 보답하겠습니다. 이천칠 년 사월 이십삼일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자 민주노동당 노회찬. 감사합니다. 예비후보 등록을 아홉 시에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드렸습니다. 앞으로 어, 민주노동당의 예비후보자답게 제십칠 대 총선이 우리 국민들이 정말 바라는 바대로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한 선거가 되도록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애정과 또 채찍질로서 격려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세상 감사드립니다. 뭐 질문이 있으시다면 제가, 어, 답변을 드리고, 네, 앞으로 뭐 부족한 것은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진 안 가세요?
오늘 뭐 예비후보 등록해가지고 아직 아, 예, 예, 예. 분발하게 수고 많으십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아이, 오랜만에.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노회님
어차피 오늘 리포트 해야 되니까.
예. 예. 그 전에 몇 분 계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다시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이미 하셨나요, 등록?
예, 했습니다.
하고 직접 하신 거예요?
예, 아홉 시에 했습니다. 예, 아니요, 지금 대리인하고 저녁에 회견. 예, 예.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니요, 저기 타가지고.
감기 아, 많이 타시네.
요새 그 지방 유세 다니는데.
예.
예. 제가 좀 잘 타는 체질이라서.
유세 지원.